자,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각 아이에이비의 크기는 이십육 도, 아이비씨의 크기는 삼십구 도일 때 X의 크기를 구하는 거지. 자, 여기서 이등분 했으니까 아이씨를 이어주게 되면 I는 내심은 각을 이등분한 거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 먼저 여기는 절반이니까 이분의 일 엑스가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내심이기 때문에 이십육 도, 삼십구 도, 이분의 일 엑스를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? 구십 도가 되어야 돼. 그래서 이십육 도 플러스 삼십구 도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는 구십 도가 돼서, 자, 둘이 더하면 육십오 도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는 구십 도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분의 일 엑스는 육십오 도를 빼주게 되면 이십오 도지. 그러면 x는 몇 도가 되는 거야? 오십 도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오십 도.